자, 오늘 여기까지 핵사이다였습니다.
인종차별 당해보신 적 있으세요?
엄청나지.
어떻게?
예를 들면 호텔에서 매니저들이 다 백인들이야. 근데 나 혼자 동양인이야. 그러니까 뭔가 커뮤니케이션 mistake 나거나 하면 다 나한테 자기들끼리 똘똘 뭉쳐서 나한테 그거를 blame을 쳐. 그리고 내가 외국인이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내 밑에 직원들이 나를 우습게 본다든지, 왜냐면 그 직책을 인정을 안 하는 거지. 직책 이전에 외국인이니까. 제가 내 슈퍼바이저야. 슈퍼바이저 이전에 동양인이야. 그런 거지.
어떻게 이겨내셨어요?
그러니까 학교에서는 못 느껴. 직장 생활에서 느껴. 인종차별은. 학교에서는 거의 안 느껴, 사실은. 왜냐면 유학생들이 많기 때문에.
어떻게 직장 생활에서 이겨내셨어요?
모르는 척하고 가는 거지. 다 알지만 뭐 안다고 나 혼자 싸울 문제는 아니잖아. 모르는 척하고 가는 거지. 어차피 걔는 blame할 대상이 필요한 거니까.
여기서 끝내겠습니다.
아.